자, 이제 얘가 변신을 해야지. 짜자잔 짜잔. 오늘은 뭘 해볼까? 음... 그거 해볼까요? 자, 오늘은 또 Puppet Play의 신기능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죠. 그리고 첫 패러디 영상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. 갑시다. 자, 우선은 패러디에 사용할 캐릭터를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학생을 쓰면 좋을 것 같은데, 그죠? 여자 캐릭터 하나, 이 친구까지. 오케이, 세 명 세팅 완료. 하나가 더 필요합니다. 여기 있다! 좀비! 좀비를 생성합니다. 카메라, 카메라가 더 크고 카메라를 세팅해주고. 좋아요. 벌써 각이 나와요. 모션 캡처. 이렇게 하면 좀비가 되는 겁니다. 예. 녹화! 됐습니다. 한번 볼까요? <laughs> 오, 좀비 같아. 자, 여기서 디테일. 다리가 움직여야지. 됐어요. 좀비 녹화는 끝. 자, 이제 이 소녀 역할 해줄게요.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. 얘가 다리가 안 움직일 것 같은데? 한번 볼까요? 자, 으아! <laughs> 얘 다리가 왜 이래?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? 보죠. <laughs> 다리가 왜 이래? 몸이 부셔. 그냥 그런 걸로 합시다. 아무튼 이렇게 좀비가 된 거예요. 자, 이게 첫 번째 씬입니다. 이거는 그대로 녹화하도록 할게요. 잠깐, 제가 하나 실수한 게 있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의 신기능을 보여준다 했었죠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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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미지로 가서 짜잔! 얼굴을 준비해봤습니다. 우리 이삭이 얼굴, 이삭이 얼굴을 여기 씌워줘야겠죠? <laughs> 이 친구는 이삭이었습니다. 자, 다시 녹화할게요. 자, 이렇게 끝이 났고요. 자, 이거를 다음 장면을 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. 이삭이, 이삭이 머리를 일단 뗍니다. 삭제, 삭제가 안 되잖아. 버려 그냥. <laughs> 거기 계세요. 죄송합니다. 자, 이제 얘가 변신을 해야지. 짜자잔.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붙여주겠습니다. 짜잔. 짜잔. 자, 이 세 친구를 가지고 찍어볼 건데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고구마로 봤던 장면이라서 제가 한번 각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위치를 좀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학교에 창문이 없어. 어쩔 수 없이 그냥 이런 데서 찍읍시다. 자, 대충 각 나오죠? 여기서 <laughs> 과연 어떻게 나올지, 잘 될지. 얘부터 하자. 모션 캡처. 우와, 무서워. <laughs> 깜짝 놀랐죠? 예. 녹화 시작. 이삭아, 내 손 놓지 마, 이삭아. 어떡하지?
이사가 가면 안 돼, 이사가.
온주야, 놔! 그냥 놔버려! 야, 빨리 놔!
이사가, 내 손 놓지 마, 이사가.
아, 놓으라고! 자, 이제 모든 촬영까지 끝이 났습니다. 과연 결과물이 어떻게 나왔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.
뭐, 뭐였지?
이삭아!
어떡하지?
이삭아, 가면 안 돼, 이삭아!
봉주야, 놔! 그냥 놔버려!
야, 빨리 놔!
내 손 놓지 마, 이삭아!
아, 놓으라고! 아이, 정말! 아이, 아이,
아이, 그만 놔! 아이, 그만 놔!
제일 행복한
음... 끝! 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, 무결의 추천 영상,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무결의 VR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.